안녕하세요, 소딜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실시간을 켜봤는데, 네, 실친들이 안 들어오네요. 이거 제가 아이스보그 만든 건데, 이거 지금 실시간에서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아이스보그가 아예 새끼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이미 좀 눌려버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무도 안 들어오실 것 같아요. 이게 그거 아이클레이에 넣고 만든 건데 그냥 슬라임에 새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좀 갖고 올게요. 아, 안 들어오셔. 잠시만요. 네, 일단 이렇게 들고 왔는데 펜, 사인펜 들고 왔어요. 이렇게. 김, 밥. <laughs> 귀엽네요. 눌러보도록 할게요. 이게 원래 세이빙폼으로 해야 되는데 못했어요, 제가. 그리고 다른 분들은 소리가 나던데 왜 저는 소리가 안 나는 걸까요? 아, 너무 각도가 이상해요. 이거를 아마 검은색으로 보는 것 같아요. 실친이 안 들어와요. 어머. 제가 무명이라 가지고 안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어머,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거치대가 좀 흔들리는 편이라 가지고. 이거 저번에 제가 똥꼬 노래를 넣어보았다 그때 한 건데 그때 쓰인 액점이에요. 각도가 왜 이렇게 거치대가 이상하지? 오늘따라 거치대가 이상한 것 같네요. 4분을 했는데도 안 들어오시는 거 실화인가요? 실제 색깔이 약간 검은색으로 변하고 있거든요.
밴댕이가 전어가 아니고 밴댕이 김치 먹나? 어디서 먹노?
밴댕이 젓갈 담아먹잖아.
어.
김치 있던데.
근데 밴댕이 넣었겠지. 밴댕이 젓갈 담아갖고 김치.
어머, 어머, 이거 묻었어. 어머, 어떡하지? 아니, 이 거치대가 힘이 없어요, 이상하게. 제가 손톱을 너무 자주 잘라가지고 손톱이 없어요. 이거 건더기가 그거 젤풍님 영상 보시면 그 아이서브 거를 제가 올렸잖아요. 그때 소리가 잘 나는데 저는 왜 이렇게 소리가 안 나는 거지? 안 나는 거죠? 거치대가 되게 힘이 없네요. 오늘 거치대가 이상해요. 잠을 못 자나 봐요. 네, 다른 액괴를 가져올게요. 그냥 액괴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이스볼 하려고 뚜껑을 안 만들어놨어요. 안 덮어놨어요. 아, 초록색으로 할걸. 젤복님이랑 같이. 갔다 올게요. 아, 일시 경기가 안 돼서 아쉽다. 갔다 올게요. 이게 여러분들 이걸 가지고 왔어요. 이게 제가 그때 똥꼬 노래에서 이거랑 같이 올렸었던 아이인데 그때 소개를 못 드려가지고 약간 은근 마블링이 있어요. 아, 그냥 마블링이 있어요. 냄새가 살짝 휴지 냄새라고 해야 되나? 그래요. 무편집 영상 찍을 때는 이쁜데 여러분들은 안 쓰시면 뻘쭘할까봐 구독자가 얼마 없잖아요. 뻘쭘 안 쓸 것 같아서 안 쓰실 것 같아서 뻘쭘하잖아요. 민망해가지고 안 올리고 있어요. 제가 별로 유명하지가 않아가지고. 이거 그 문구점 2,000원 슬라임이 그거 우려가지고 만든 거예요. 아, 각도가. 제 그린 스크린을 올려가다가 편집을 잘못해가지고 못 올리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빛깔. 죄송합니다. 아, 제가 거치대가 요새 안 튼튼해서 그냥 새로 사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를 몇 번 말하니. 어머, 저 손 씻고 좀 올게요.
상추에다가 액괴를 대었는데 망했다. 어머, 손 좀 씻고 올게요. 그동안 저의 그거를 감상하고 계세요. 잠시만요. 그동안 저의 구간이를 좀 감상하고 계세요. 구간이가 어떻냐면 지금 제가 구간을 샀었는데 텐션줄이 끊어져가지고 그때 제가 2학년 때 산 거라 가지고 제가 여기 담고 있어요. 아이 헤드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 아이가 아무리 그때 엄청 제가 1학년 때인가 그때 사가지고 2학년 때인가 초등학교 입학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때 사가지고 <laughs> 이렇게 안구를 빼먹고 지금은 아까 2년이 지나가지고 살짝 정품 마들렌이에요. 허닐 제품 마들렌. 루츠에서 산 아이고 이렇게 분해가 되었어요. 분해처럼 되는데 귀여워요. 분해돼도 귀여워요. 아 근데 이거 액괴 만들었다. 망했다. 손 좀 씻고 올게요. 일단 이 아이들을 구경하세요. 아 좀 약간 이상하나? 이렇게 할게요.
융댕이 맛있는데.
아예 아이 분해가 되어가지고 이것 구경을 하고 계세요. 가발이 3마리 돼가지고 하고 계세요. 감상할 분이 없지만 갔다 올게요. 자, 저 왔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중국 관절 인형이 있는데 중국 관절 있어요. 집에 안구가 한 개가 있는데 다른 거는 어디 갔는지 모르겠더라. 이제 이걸로 지금 이 아이 이 속눈썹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올려주고 있어요. 좀 밑으로 내려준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손으로 하면 이게 망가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 너무 이렇게 보시면 아, 좀 이상하다. 이렇게 하면 다른 것들도 그렇기 때문에 끓겼어. 어떡하지? 잠시만요. 끊겼어. 아, 이 안구가 하나는 어디 갔는지 어릴 때 사가지고 끼워볼게요. 일단 한 끼워줄게요. 지금 스컬피가 어디 갔는지 몰라가지고. 오, 이랬어요. 완전 이랬어요. 귀엽죠? 지금은 스컬피가 어디 갔는지 몰라가지고 이래. 어머, 어머, 안돼. 근데 이게 텐션줄 해서 다시 연결할 거거든요. 텐션줄 사서 루츠 사장님이 뭐 스컬피 그거 링크를 주셨어요. 사이트를. 뭐 헤드를 조심히 넣어줄게요. 제가 다른 구간이 있는데 아, 구간 소개가 돼버렸네요. 죄송합니다. 한 가지를 딱 정해야 되는데 구간 소개가 됐어요. 뭘 해야 되지? 아, 제가 다른 또 구간이 있는데 아, 이걸 안 넣었네요. 이게 이거 걸러내야 되겠다. 어머, 망했어. 구간일 건데 한번 소독해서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스컬피를, 아니 스컬피를, 이거 집게를 소독해서 넣어줄 거예요. 넣어줘야 될 것 같아. 액계 만졌으니까.
비밀의 공간.
소독해서 넣어줘야 돼. 아, 여기 거치대가 이상하네요. 아, 몇 분 스트링한 거지?
제가 너무 많이 안 떠가지고 지금 저 이만 실시간 끌게요. 안녕히 계세요.